안녕하세요, 미야홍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. 코숏들의 털 색깔에 따른 성격에 대해서 저희가 빅데이터 확인을 해봤잖아요. 13,000명이 참여해주신 그 설문조사에서 나는 고양이가 없다, 슬프다 라고 하셨던 그 10%의 대감님들이 이번에 참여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. 1304분의 대감님이 함께 해주셨는데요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 결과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의 의리짱 고파 대감님들, 첫 번째 질문이 뭐였냐면, 고파 대감님들 왜 고입파가 아닌 고파이십니까? 첫 번째 이유, 25.1%를 차지했어요. 내가 잘 키울 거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. 아, 근데 나는 이거는 진짜 200%, 300% 나는 공감합니다. 왜냐면 제가 첫 고양이 아톰을 떠나보내고 나서 내가 고양이를 다시 데려와도 내가 고양이한테 충분한 시간을 할애할 수 있을까? 내가 그 최소한의 것들, 그 이상을 내가 이 친구한테 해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10년이라는 공백 기간이 있었는데 아마도 지금의 고파 대감님들은 이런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골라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211표로 20.4% 2위를 차지한 건 바로 경제적인 이유. 아, 이거 진짜 너무 실질적인 부분이다. 왜냐면 이제 고양이를 케어하는데 손가락 빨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고양이한테 우리가 먹는 햇반 반 그릇 나눠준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. 그리고 그 다음을 이어서 201표 바로 가족 구성원의 반대 또는 가족 구성원이 알레르기와 같은 질병이 있는 경우 이렇게 밝혀졌습니다. 주관적으로 진짜 하나하나 풀어서 답해주신 분들이 무려 10.3%. 특히 좀 눈에 띄는 것들이 있었어요. 보니까 뭐 매일 집을 비우는 시간이 길어서 혼자 있을 고양이한테 미안하다. 그리고 1인 가구여서요. 출퇴근 시간 포함해서 한 10시간 동안은 고양이가 혼자 있어야 되는데 고양이를 데려와도 괜찮겠나? 라고 이미 한번 검증, 스스로 검열을 거치고 있다라는 점. 두 번째, 경험해본 적 없는 이별에 대한 두려움. 아, 이건 나는 200% 이해할 수밖에 없죠. 그 답변 중에도 과거에 반려 경험이 있었으나 다시 이별하는 게 무서워서 그 항목을 내가 고파인 가장 큰 이유로 골라주신 분 43분이나 계셨어요. 4.2%. 펫로스를 정말 심하게 겪고 나면 새로운 가족을 다시 들이는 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, 미야홍철의 냥냥펀치 같은 채널 보면서 랜선 집사로서 그 마음을 달래시는 분들 마음 너무 저는 이해가 갑니다. 세 번째, 강아지 외 다른 동물이 이미 있는 경우 햄스터와 살고 있어서. 이거 이해된다. 왜냐면 고양이들이 햄스터 앞에 가서 맨날 이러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햄스터들은 막 이렇게 될 수 있는 거니까 이건 충분히 그럴 수 있고, 두 마리의 토끼를 반려 중인데 토끼들이 고양이와 잘 지낸다는 확신이 없어서요. 이거 은근히 토끼랑 고양이 합사하는 것도 아주 쉬운 일은 아닙니다. 다른 종의 동물들하고 잘 지내기 어려운 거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. 근데 새끼 때부터, 사유아 시기부터 같이 기르면 뱀하고 같이 살던 파충류랑 살던 온갖 짐승이랑 같이 살아도 고양이도 잘 지내요. 문제는 뭐냐면 이 친구들이 나중에 나이 들어서 이제 성묘가 된 상태에서 합사를 진행하면 전혀 문화와 환경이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들끼리 친구가 되는 거.
거의 외계인이랑 같이 오늘부터 살아라 이런 느낌 아닌가요?
아, 그럼요. 기본적으로 서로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막 언어도 다르고 서로 너무 베이스가 달라. 근데 오늘부터 잘 지내야 돼. 이거 너무 힘든 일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지금처럼 현실적으로 생각하시는 거 저는 추천드려요. 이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문제들이 해결이 되면 고양이를 반려할 것이냐. 648명, 62.7%가 제가 지금 현실적으로 생각하는 이 문제만 해결되면 나는 고양이를 앞으로 반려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단호하게 근데 아니오를 대답하신 분들 2% 있었습니다. 앞에서 내가 고양이를 이미 떠나보낸 것 때문에 다시 데려오기 힘들다라고 하는 분들이 아마 섞여 있으실 거거든요. 나는 다른 집에서 사랑받는 고양이들을 가끔 보는 것만으로, 그리고 내가 원래 사랑했던 그 고양이를 추억하는 것만으로도 난 너무 행복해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포함이 되어 있을 거라서 그 소수의 비율인 것 같고요. 아직 잘 모르겠다 22.9%. 이제 현실적이야. 절대 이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될 수 없기 때문에 안 된다가 12.4%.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N은 아니신 것 같아요. MBTI.
S.
S, 정확히 S야. 60% 이상의 분들이 입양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계셨는데, 그러면 입양을 목표로 지금 적극적인 노력을 하고 계신지에 대해서도 질문을 드렸는데요. 입양을 목표로 현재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라고 대답해 주신 분이 40.9%, 423분께서 나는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. 난 진짜 감동받았어요. 너무 이쁘지만 평생 책임질 수 있는 경제력을 확보한 후에 데려오려고요. 그 아이한테는 제가 우주일 텐데 우주가 텅 비어 있으면 너무 미안하니까요.
오, 노래 가사 아니에요?
진짜 이거 시 한 편 뚝딱인데? 이 서베이 하신 분 누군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수의사의 일상을 한번 간접 경험해 볼 수 있는 수의사는 오늘 또 짝사랑 중 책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분 약간 그 책이랑 이 감성이랑 되게 딱 코드가 맞을 것 같아. 나는 이 질문도 너무 궁금했어. 미야홍철의 냥냥펀치 채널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
풍문랑 짜는 법 이런 거 왜 보시지?
고양이를 진짜 반려하는 전문적인 정보 지식 채널이잖아요. 왜 고오파 대감님들이 이 채널을 보고 있을까? 근데 그 답이 진짜 이런 걸 내가 궁금해한 게 부끄러워질 정도. 너무 뻔했어. 언젠가 고양이를 내가 기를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공부하고자. 그냥 예습. 진짜 이거 진짜 최고다. 46.2%. 거의 절반, 478분이 나는 지금 고양이를 앞으로 곧 입양할 거, 또는 나중에 기회만 되면 이 문제만 해결되면 입양할 건데 나 준비된 집사가 되고 싶어. 야, 이거 너무 멋져요. 그리고 또 이런 부분도 있었어요. 24%의 분들이 고양이 정보가 신기하고 궁금해서, 그러니까 그냥 나 고알못인데 고양이에 대해서 호기심은 되게 많아. 내가 꼭 반려를 해야만 고양이에 대해서 알아야 되나? 고양이 너무 귀엽잖아. 이런 귀엽고 무해하고 순수하고 너무 동안이고 사랑스러운 존재에 대해서 도대체 얘네들은 어떤 마음이고 어떤 생각으로 살고 있는지 나 궁금해.
앞으로 계속해서 우리 고오팝 대감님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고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컨텐츠 계속해서 준비해 나갈 테니까요. 실제 집사가 됐을 때 행복한 반려생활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노력하는 미야홍철의 냥냥펀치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